突然刀を。
하이! 핫! 핫! 어? 됐다. 걸렸다. 씨발. 저 위를 어떻게 죽일 수 있을까? 이게 살짝 능지, 능지가 돼가지고 제가 지금 빡통이어가지고 이게 지금 안 되거든요?
危なかった。
直ちにそこに向かう。
튀어! 아씨. 잠깐만, 일단 오 번으로 그러면? 오 번 상으로
心配せんでも。
오 번으로 얘를 죽이고, 아니다, 일 번으로 일 번으로 이 새끼 죽이고, 오 번으로 탕! 탕! 그리고 오 번으로 어, 아씨, 다시 죽이고, 아, 다시 다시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저 위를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? 아, 알겠다. 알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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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다. 얘가 다시 일로 가면은 얘를 처치한 다음에 여기다 치워. 그 다음 오면은 다시 얘를 또 죽이고,
いい。
얘 왔다가 가면 이 새끼 치우고,
撃たれるなよ。
한 번 더.
と、俺がいただく。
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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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성공했어, 여기까지. 지금! 어? 대박. 됐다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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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저장.
たった
와, 여기 깨기 진짜 힘들었었는데 깼다.
上様のために。
任せたぞ。
와우, 이거였어. 후. 아, 드디어 깼네, 능지. 아, 능지 게임 개빡세.
我が主君の勝利なり。ついに戦乱は終結を迎える。
やったな。だが、分け前はあんたにはやらないぞ。
構わん。だが全てが終わったら杯の一杯でも交わそうではないか。達者でな、隼人殿。拙者は戦いに戻る。いざ上様のため。
やはり、侍は死にたがりだな。
<laughs> 歴史が変わる瞬間に立ち会えるとは、長生きをするもんじゃのう。
伝令伝令、大名ヤブサムから北の塔を攻撃せよとのこと。
お待ちください。ここは人がまだいるのでは。
命令が聞けないというのか。今すぐ大砲を用意せよ。
はい、すぐに。
撃て。
설마 죽나 이 양반?
お、何を考えておる。うわ。
大阪城の戦が終わり、日本は新しい将軍のもとに統治された。翌年、将軍の新しい法が制定され、国家は安定した。何年にも及ぶ争いの傷も癒え、文化や経済は栄えることとなった。しかし、束の間の平和もそう長くは続かず、将軍を倒すという陰謀の噂が広がった。この首謀者を特定できる者はいない。しかし、名前のみが一人歩きしていた。その名も、影様。
お呼びでございますか、上様。
無限よ。密偵が手紙をよこした。不穏な武器輸送があるとな。京都へ向かう馬車に鉄砲が乗せられている。
影様でしょうか。姿を晒したのですか。
そのようだ。輸送車を捕らえたい。どこから来たのか突き止めれば敵の正体がわかるはずだ。
はは、仰せのままに。
今回の問題は厄介だ。お前に全権限を預けよう。
와,
助けが必要なら注意して選ぶがよい。
권한까지 내려준단 말이야?
すでに心に思う者、一人おります。
よかろう。行け無限。影様を連れてくるのだ。
はは、必ずや。お主を見つけるのは簡単ではなかったぞ、隼人殿。
それも仕事のうちだ。だが、あんたからの手紙を受け取った。また助けが必要か？
難しい任務がある。信頼のできる者にしか話せない任務だ。
手紙。影様とあったな。ただの噂だと思っていたが。
奴は実在する。平和を脅かす脅威だと上様も認識している。そいつが捕獲対象だ。
うん。
金が入るならその幻影を追ってもいいぜ。任務内容は？
明日の夜明け、違法な武器が中山道で輸送される。手紙に書いた場所を通過するだろう。お主にはその馬車を止めて見張りの士官を倒してほしい。知らせを受け次第、幕府の者とそこへ向かう。
お安いご用だ。
와,
よし、道中で会おう。
隼人殿、それから
ん？
また会えて嬉しい。
아, 의리 있는 남자네. 와,
俺もだ。
오래모다.
あれが輸送車か。なぜ止まっているんだ。うん。どうやら橋が壊れてしまったようだ。ちょうどいい。旗付きのが士官か。念のためよにんは仕留めておくか。終わったら無限に合図を送るとしよう。あの像のあたりがちょうどいい。うん。奴らは何かを探しているようだ。誰かをかもしれないな。目立たぬように行動せねば。
내가 일단 숨을 수 있는 곳을 찾자.
風を切る。と便利だ。静かに。
좋아. 리얼 암살 능지 게임이라 이거 재밌어요 진짜. 보는 맛 나요. 하늘 맛 나다고.
うん？うん。罠か。面白い。
動か ないで。
어, 뭐야?
あんた何者？一匹狼か。
ガキか。奴らが探していたのはお前か。
いや、私じゃない。私は猫みたいに静かなんだ。
こんなところで何をしているんだ。
この荷馬車の積み荷を見かけて、こんなところじゃかわいそうだから、私が持って帰ってあげようと思ったんだ。
そろそろ逃げた方がいい。ここはお子様のいる場所じゃない。他で遊びな。
ねえ、私の罠を見たでしょ。連れてったら役に立つよ。追っ払ったってついていくけどね。
お前の相手をしている暇はないんだが、まあいいだろう。ついてこい。ただし、言うことを聞くんだぞ。突入 する。
일단 스킬 좀 보자. 이거 회수, 벽을 유인. 일단은 저 새끼를 치자.
水のように動け。
지금!
いや、狙いを。
静かにして。
아, 얘 어떻게 해야 되지? 저거를? 아, 돌로?
幼児隠れの術。
돌로? 요렇게 한 다음에
手裏剣術。
호이! 아! 아! 일로 한 다음에 이 번 뛰어!
できるわよ。
좋고,
さあし。
音を立てる。
그리고 다시 돌해서 시간 끈 다음에 이 번으로 요거 설치하고 불러.
蛇みたいに巻い行くわよ。
오면 너 죽는다?
うまくいったわ。
아! 이 맛?
もらうわ。
여기서 얘를 죽이면은
風を切る。
개똥망이네. 이제 어떻게 움직이냐인데. 아, 그러면 한번 해보자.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. 이 번, 이 번 S.
我ながら上出来。
手裏剣を音を立てるぞ。
うん、ちゃんと動く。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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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嫌なサプ。
뽕!
簡単ね。
지금! 역시 암살, 암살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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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手
지금! 저 새끼도 저거 하는구나. 그럼 여기서 돌을 한번 던져서, 이 새끼 주민이라면서 적, 적진하고 있어.
術。
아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표창으로 요 새끼를 죽인 다음에 뒤에서 요 새끼를 칼로 암살하는 거야.
手裏剣が使い、いや、
완벽, 완벽.
水 の よ うに動け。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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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완벽. 진짜 개완벽, 이번 거. 이것이 바로 암살.
突入する。
일단 저장하고 저 새끼가 새소리에 끌리나 보자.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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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, 아, 잘못 눌렀다. 아, 씨. 이게 아닌데. 그럼 죽여야지 뭐.
見事な太刀筋だ。手裏剣術。
치웠고, 이 깃발 들고 있는 새끼를 치워야 되니까. 설마 이거 되나?
谷場所だね。
이 새끼 암살. 어, 이거 된다.
上には誰も。
호! 이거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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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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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러면 여기로 올라가서 저 새끼를 먼저 따야겠다. 아, 근데 여기까지 오기엔 요 주민들도 또 걸릴 거란 말이지. 이 새끼 지나가면 빠르게, 빠르게 죽여야겠다.
俺が使うような言葉ではないが、ま、原理は同じだ。
이 새끼 지나가면
手裏剣術。刃が血を欲しがって。
오케이. 여기 놓고 다시 올라가야 돼 이제. 얘를 좀 써야겠는데 이제. 오케이. 일단 쟨 저기도 두고 얘로 쟤 왔다가 갈 때 여기다 여기 설치하자.
ラナさん、おき。
蜘蛛の巣に足を踏み入れるってね。
아씨, 뭐야 뭐야. 아, 어떻게 해야 될까? 해보자 해보자. 방법이 더 없다. 지금! 지금! 이 새끼를 슈리켄 날리고 요 새끼를 뒤에서 팍! 안사츠.
突然刀を
하이! 핫! 핫! 어? 좆됐다. 걸렸다. 씨발. 요 새끼 지나갈 때 요 새끼 슈리켄 날려야겠다.
出るな。
슈리켄!
風を切
부시 있다. 부시. 부시 하나 놓고. 아, 좋은 생각 났다. 얘 불러. 얘로 여기다 덫을 설치해.
バッチリな罠ね。
그리고 얘가 여기서 완벽하다. 여기서 토리노코에 한 다음에 얘가 이렇게 돌아올 때 여기서 슈리켄 날리는 거예요. 이렇게 올 때 얘가 슈리켄으로 호렛!
二人目か。
요것이 바로 안사츠노 팀워크.
立てる。
와, 지금 완벽했다. 완벽했다, 완벽했다. 얘가 있으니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 새끼가 돌아갈 때 타이밍이다. 이 새끼가 다시 돌아가면은 이 새끼를 여기까지 불러서 죽여야겠다.
我ながら上出来。ちゃんと動 こう。
여기다 깔고 저 새끼가 여기서 나가면 이렇게 불러서. 와, 진짜 개완벽.
買い物完了。
오면 넌 죽는겨. 또롯.
楽しいわ。
여기 갈 때 요 새끼 안사츠 하고 토라이!
音を立てるな。水のように動け。
버려, 물에.
突入する。